자, 점 A를 출발해서 점 B에 올 확률입니다. 동전 한 개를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두 칸 가고 뒷면이 나오면 한 칸 간답니다. 동전을 6번 던진답니다. 그럼 최대 몇 칸 갈 수 있고?
12칸,
12칸,
12칸 갈 수 있고, 최소 몇 칸 갈 수 있어요?
6칸,
6칸 갈 수 있습니다. 그쵸?
예,
자, A에서 출발해서 B로 갈 건데 한 칸 만에 갈 수도 있고 6칸 만에 갈 수도 있고 11칸 만에 갈 수도 있죠.
6칸, 11칸,
근데 한 칸 만에 갈 수는
없어요.
없어요.
없고 6칸 만에 가던가 아니면 11칸 만에 가던가 해야 되겠습니다.
11칸,
되나요?
네,
그러면 6번 던져서 6칸을 가려면 다 뒷면만 나왔다는 얘기잖아요.
다딩면.
네,
그쵸? 그러니까 6번 중에 6번이 6번 중에 6번이 모두 뒷면만 6번 나왔다가 되는 거죠. 됐나?
네,
자, 이번 11칸을 가려면 6번 중에서 몇 번이?
다섯.
5번이 앞면이 5번 나오고 그럼 뒷면은 한 번 나왔다.
앞면, 5번, 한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거 두 개 더해주시면 B에 갈 확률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5단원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6단원 들어갑니다.
2칸,
자, 이제부터 통계가 시작이 됩니다. 통계에서 뭐 우리가 구할 거는 평균 구할 거예요. 그 다음 분산 구할 거고요. 그 다음 표준 편차 구할 겁니다. 언제 하셨던 거?
중, 중,
중학교 3학년 때 하셨던 거. 평균은 중학교 1학년 때 하고요. 분산과 표준 편차는 중학교 3학년 때 합니다.
아,
자, 복습입니다. 중학교 1학년 때 하셨던 거랑 중학교 3학년 때 하셨던 거랑 복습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그리고 매 수업에서는 6, 7, 8단원의 가장 중요한 수업이 요 첫 수업이 됩니다.
알겠죠? 가장 많이 공을 들입니다. 여기서 공을 충분하게 정성스럽게 해놓으면 6단원과 7단원이 쉬워진다. 되겠죠? 자, 학교 선생님께서는 이런 식으로 수업을 안 하세요. 나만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자, 이렇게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 예, 다 이유가 있어요. 뒤에 가서 6단원 문제 풀다가 7단원 문제 풀다 보면 아, 저 새끼가 왜 그때 그 짓을 했는구나를 이제 알게 되십니다. 자, 오늘 하실 내용은 중학교 1학년과 중학교 3학년 때 배우셨던 통계의 복습이자 고등학교의 통계를 배우시는 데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내용입니다. 복습이자 반드시 필요한 내용입니다. 어쨌든 그러니까 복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중학교 1학년들도 하고 있는, 현재 중학교 3학년 애들도 하고 있는, 했었던 그런 내용. 그러니까 할 수 있다는 거야. 이걸 보고 지금 니들 보고 자, 이거 알아볼라? 어? 몰라? 뭐야, 이 새끼. 중학교 때 뭐 했어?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아니, 더군다나 니들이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중학교 1학년 때 했던 게 기억이 나겠니? 안 그래? 니들 중앙값 기억나? 최빈값 기억나?
가장 많이 나온 값 아니야?
어? 왜 제대로 기억도 안 나? 어?
시민값이 가장 많이 나온 값 아니야?
용어도 잘 기억이 안 나.
중앙가스 둘러싸이는 애.
가지치기밖에
응.
그치? 아니, 지금 막 이런 거 하겠다는 거거든요.
나뭇잎.
그러니까
시민값은 많이 기억난다.
줄기 나뭇잎.
기억을 떠올려 주실 수 있으면 좋은 거고요. 기억을 좀 떠올려 주시면 좋은 거고요. 기억이 안 나면 지금 새로 배우시라는 거예요. 근데 중학교 1학년들도 하는 거니까 우리는 당연히 당연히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네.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량이 뭐였죠?
변하는 양.
변하는 양?
맞습니다.
어우,
변하는 양이 변량입니다.
잘 생각하고 있네.
우리가 이제 함수에서 따지면 변수 x랑 같은 겁니다. 변수랑 같은 용어입니다. 변하는 량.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이제 통계라는 것은 뭔가 주제를 정하고 그 주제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조사를 하죠. 그렇죠? 뭐 이런 거죠. 교장 선생님께서 고장고등학교 1학년 주임쌤한테 이번에 고등학교 1학년 수학 성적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럼 이제 주임쌤은 뭐 어떻게 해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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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학년 교실로 내려가서 야, 1학년 1반 김객동이 너 수학 몇 점이야? 야, 1학년 1반 2번, 야, 2번 수학 몇 점이야? 다 이렇게 조사하셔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되겠어요?
어떤 특정 주제를 정할 건데, 그 주제를 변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수학 성적이라던가 영어 성적이라던가 아니면은 키, 뭐 몸무게, 뭐 많죠. 뭐 이런 것들이 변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주제에 해당되는 몇 점, 몇 점, 몇 점 그 점수들이 너 몇 센치, 너 몇 센치, 너 몇 센치, 그 키들이 변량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이제 평균을 볼 거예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변량의 평균입니다. 변량의 평균. 이거 막 조사해가지고 교장쌤한테 400명 거를 다 적어가지고 400명치를 다 딱 줬어. 그럼 교장쌤이 어떻게 하실 거야?
정리요.
어?
정리.
그렇지. 아니 뭐야 이게 지금 이거 나보고 지금 400명 걸 다 보라는 거야? 던져버리시지. 아니 막 너 주워야지.
그런 학교를.
아 이게 말하자면 그렇다는 거죠. 회사 가면 진짜 이럴 거 아니야.
진짜 이래요?
드라마 보면 그러잖아. 드라마. 이생에서 막 그러잖아. 아무튼 정리해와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자료를 대표하는 값으로 뭔가 데이터, 특정 수치를 교장선생님한테 제시를 해줘야 될 거라는 거지. 그게 그 자료의 대표값이죠. 대표값인가?
표값일걸요?
그래?
표값.
아무튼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대표값에는 어떤 게 있었느냐? 평균이 있었고, 중앙값이 있었고, 최빈값이 있었습니다.
분산. 최빈값.
분산은 다른 거예요 또. 그 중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게 뭐다?
평균.
평균이다 라는 거고, 우리는 평균만 구합니다.
맞아.
중앙값, 최빈값은 안 해요. 어쨌든 평균이라는 게 대표값의 하나다라는 거. 그러니까 그 자료를 대표하는 값이라는 거죠. 자, 우리는 평균을 어떻게 구하죠?
다 더해서
다 더한 다음에
다 더해서 그만큼 그 자료의 개수만큼으로 나누어 주죠.
그만큼 나눠요.
되나요? 근데 뭐를 다 더하죠?
변량.
변량을 다 더한다는 거예요. 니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니들 중간고사 그 평균 내시잖아요. 고등학교 돼서도 평균 구하냐?
이제 고등학생 대해서는 이제 전체 평균을 구하는데 의미가 없다는 걸 이제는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중학교 때만 하더라도 국영수사가 음미책 이런 것까지 다 집어넣어가지고 평균 구하셨잖아, 그치? 그랬을 때 그 점수들 하나하나 하나들이 이제 변량이 되는 건데, 그 변량들을 다 더해서 다 더한 수, 과목의 수로 나누어 주셨다는 거거든요. 되나요? 변량을 다 더해서 나눈다라는 거죠. 물론 정확하게 자료의 총 개수로 나눈다 이렇게 들어가줘야 되는 건데, 그건 니들이 다 알잖아. 그치? 뭐 10개 과목을 더했어. 10개 과목을 다 더했어. 그럼 나누기 얼마를 해야 돼?
10.
그럼 나누기 5, 근데 나누기 5를 하면 숫자가 커지잖아?
네.
그럼 그 평균을 올리기 위해서 나누기 5를 하면 그게 평균이 아니잖아요. 그쵸? 예. 10개를 더했으니까 10으로 나눈다. 이게 다 하셨으니까, 예. 그거는 생략합니다. 알겠죠? 그냥 다 더해서 나눈다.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됐나요? 자, 다시 한번 더 볼게요. 변량의 평균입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그냥 평균이라고 불러줬었죠. 그쵸? 예, 평균은 어떻게 구하냐? 다 더해서 나눈다 라는 거예요. 됐나요?
네.
자, 요게 이제 평균인데, 자료를 대표하는 값이 대표값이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그 자료, 다 정보를 수집하죠? 그쵸? 학생 주임쌤이 다 돌아다니면서 400명치를 다 조사를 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랬을 때 그 400명 거에 대한 그 자료를 대표하는 값이라는 거죠. 되나? 산포도라는 게 있었습니다. 산포도.
8, 4, 8,
요거는 중학교 3학년 때 하셨던 겁니다. 산포도에는 어떤 게 있었냐면은 분산과 표준 편차라는 게 있었어요. 그럼 이 산포도라는 건 뭐냐? 산포도라는 건 뭐냐? 자료가 흩어져 있는 정도를 하나의 값으로 수치화한 것을 산포도라고 합니다. 되겠어요? 그러니까 10점, 30점, 50점, 70점, 90점, 30점, 40점, 50점, 60점, 70점. 5명의 학생의 1반 5명, 2반 5명 걸 조사해봤더니 이렇게 조사가 됐습니다. 됐어요? 자, 1반 평균 몇 점이죠?
250.
50점입니다. 평균. 2반의 평균 몇 점이죠?
50점.
50점입니다. 되나요?
네.
그러니까 1반이 잘했어? 2반이 잘했어?
몰라요.
이건 뭐 똑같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1반이나 2반이나 뭐 그게 그거다 이렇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됐나요?
네.
요건 이제 요 각각의 자료를 대표하는 값을 얘기한 거고요. 이번에는 이제 1반과 2반의 자료들의 흩어짐의 정도를 보려고 하는 겁니다. 편차 기억나시나요?
네. 평균을 변량으로 평균을 빼고.
자, 편차가 뭐였었냐면 변량이랑 평균이 있습니다. 이제 이걸 뺄 건데 변량에서 평균을 빼요? 평균에서 변량을 빼요?
변량에서 평균.
변량에서 평균을 뺍니다. 요거를 이제 니들이 헷갈려해서 물론 뭐 선생님마다 좀 다르겠지만 나는 비읍이 먼저야 피읍이 먼저야? 비읍이 먼저죠. 그래서 비읍에서 피읍을 빼라. 그래서 변량에서 평균을 빼라. 뭐 이런 식으로 기억을 시키곤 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평균이 지금 몇 점이냐면 50점이에요. 그쵸? 그러면 요 자료의 편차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40,
요 자료의 편차는?
마이너스 20, 0, 20, 40,
요 값의 편차는? 얘는? 얘는? 얘는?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10, 0, 10, 20,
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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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교장쌤이 이번에는 자료의 흩어짐의 정도를 이제 선생님한테 조사를 해와라 이렇게 한 거지.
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400명 거를 편차를 각각 구해가지고 교장쌤한테 이렇게 딱 드렸어. 그럼 교장쌤이 뭐라고 하실 거야?
다시요.
네, 다시 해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끔 뭔가 값으로 하나의 데이터로 뭔가 이제 값을 구해오라고 하시는 거지. 되겠어? 그래서 선생님이 그래? 그러면 요걸 한번 평균 구하듯이 다 더해서 나눠봐야 되겠다 한 거야. 근데 요거 다 더하면 얼마 되죠?
0, 0,
요거 다 더하면 얼마 되죠? 그래서 아시죠? 편차의 합은 항상 얼마가 된다?
0,
0이 안 될 때가 있어요? 없어요. 편차의 합은 항상 0이 돼야 됩니다. 되겠죠? 그래서 요거 다 더하고 요거 다 더해서 나누기 5, 나누기 5를 하려고 했더니 얘도 편차가 5가, 얘도 그게 편차의 평균이 편차를 가지고 평균을 구하는 거죠. 편차를 갖고 평균을 구하고 편차를 구하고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다 더해봤더니 얘도 0이 나오고 얘도 0이 나와. 그러면은 뭔가 이제 하나의 값으로 뭔가 이 자료를 대표할 수 있는 자료의 흩어짐을 대표할 수 있는 값이 안 만들어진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애들을 가지고 이제 뭘 하냐? 제곱을 하죠. 편차를 뭐 하고 있어요?
제곱.
편차를 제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 더하죠. 그리고 나누기 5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편차 제곱을 다 더해서 나누고 있어요. 요걸 우리가 중학교 3학년 때 분산이라고 했었습니다.
B 제곱.
기억나시나요?
네.
자, 분산입니다. 편차 제곱을 다 더해서 나눈다. 이게 그냥 편차를 다 더해서 나눠보니까 이게 값이 이 자료나 저 자료나 이 자료나 저 자료나 다 00000이 나오거든. 비교를 할 수가 없다는 거지. 그래서 편차를 제곱해서 다 더해서 나눠줬다라는 거죠. 근데 요거 다 더해서 나누는 게 뭐예요?
평균.
평균 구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중학교 3학년 때 분산을 요렇게도 표현했습니다. 편차 제곱의 평균.
제곱에 평균
기억나실랑가 모르겠어요. 요거 시험 문제로 굉장히 많이 들어갔었던 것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우리는 분산을 요렇게도 구했었다라는 거지요. 되겠어요? 이해되고 계시나요? 자, 그러면 위의 자료의 분산, 그러니까 산포도죠. 밑에 자료의 분산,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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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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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기 5. 되겠어요? 그럼 위에 분산이 크겠냐, 밑에 분산이 크겠냐?
위
예.
위에 분산이 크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분산이 큰 위에 자료가 더 좋은 자료예요? 밑에 자료가 더 좋은 자료예요?
제자리.
자, 분산이 크다, 작다. 그러니까 산포도가 더 크다, 산포도가 더 작다. 그러니까 자료가 더 많이 흩어져 있다, 아니면 자료가 더 오밀조밀 모여 있다를 가지고 더 좋은 자료다, 더 나쁜 자료다 할 수 없었습니다. 이거는 그 자료를 해석하는 사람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자, 교장 선생님은 일반 학생들이 잘했다고 할 거야? 2반 학생들이 잘했다고 할 거야?
뭐죠?
일반 학생들이 더 잘했다고 하겠지. 한 명이라도 서울대를 보낼 수 있으면 되는 거 아니겠니?
어.
그쵸? 근데 그 시험을 출제하신 선생님은 1반이 잘했다고 하겠니? 2반이 잘했다고 하겠니?
2
2반. 시험 점수가 골고루 아주 이쁘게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되나요? 그러니까 이거는 주관이 들어가는 거지. 객관적으로 두 자료 중에 누가 더 좋은 자료다라고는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되나요? 그리고 우리는 다음과 같이 분산이 더 작은 자료를 더 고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되겠어요? 근데 그 고르다라는 표현이 더 좋은 자료다라는 건 아니에요. 상관없는 얘기입니다. 되나요? 지금 하고 있는 이 모든 내용들이 중학교 과정들입니다. 자, 복습을 해볼 거예요. 아, 표준 편차하고 넘어가야 되는구나. 근데 표준 편차라는 거는 뭐, 그렇죠.
이번에 루트 씌운 거.
예, 표준 편차는 이게 분산을 구하는 과정을 보시면 제곱을 하다 보니까 숫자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네,
어,
커져요.
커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분산에다가 다시 제곱한 거니까 루트를 씌워가지고 수를 줄여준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 값이 이제 표준 편차가 되는 거죠. 그러면 뭐 분산이 큰 자료는 당연히 표준 편차가 크다가 되겠죠. 되나요?
네.
네. 그래서 표준 편차는 그냥 분산에다가 루트 씌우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영향력을 미치진 않습니다. 분산이 중요한 거죠. 자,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어떤 걸 배웠었냐면은 도수 분포표라는 걸 배웠어요.
오.
오랜만에
여기 계급 쓰고 몇 점부터 몇 점까지, 몇 점부터 몇 점까지. 그럼 40점부터 50점까지면 그 계급의 계급 값은 가운데 있는 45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어요.
어, 가운데.
근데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요. 어쨌든 뭐 점수, 그 다음에 도수, 사람 수로, 그렇죠.
몇 명?
몇 명, 몇 개, 요거 해당되는 거죠. 뭐 90점, 80점, 70점, 60점, 50점 이렇게 있다고 치고, 10명만 합시다. 합계죠. 자, 90점 몇 명만 왔다고 칠까?
한 명.
한 명? 80점은?
한 명,
두 명,
2명? 70점은?
세 명.
세 명, 네 명.
4명? 그럼 여기 0명인데?
잘하는 반, 잘하는 반.
사람 말.
보통이 많은 반 평균은 높겠네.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잡았습니다.
음.
응.
어.
네.
자,
일단 평균.
평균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한번 구해볼게요. 자, 어떻게 구하죠?
60 곱하기 4.
62.1에서
5, 60 곱하기 4,
4.
더하기.
240을 이제 부른 친구도 있고요. 240.